창밖에 국화를 심고
국화 밑에 술을 빚어두니
국화 밑에
이렇게 해서 국화 밑에 술을 빚어두니 이렇게 가지. 시작.
국화 밑에 술을 빚어 놓으니
술자 국화 피자 번예 모자 다리 돋네. 시작.
술자 국화 피자 언니 모자 다리 돋네.
다리 돋네. 아이야 검은고 청철아. 시작.
아이야
아이 아이 이야. 이렇게 시작. 아이 이야 아이 이야.
아이야
시작. 아이
아이야
검
청철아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가네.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이렇게 여기가 클라이막스.
네.
여기가 클라이막스. 밤새도록 놀려고 막 술 묻고 막 달 뜨고 막 이렇게 다 친구 부른 게 밤새도록 놀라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그 밤새도록 놀라고 그러는데 그 밤을 그냥 셀 수가 없어. 이런 밤은 그냥 못 새. 왜냐? 달도 떴고 술도 막 미리 준비했고 멀리서 친구 불렀어. 그래갖고 막 검은고 준비해갖고 그냥 막 검은고 치는 그 애도 하나 딱 이? 저기 불러다가 놓았어. 그랬는데 어떻게 그 밤을 잠을 자고 또는 뭐 흐지부지 할 수가 있어. 이런 밤은 그냥 못 새. 그러니까 이런 밤은 굉장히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아주 그냥 그, 그 저기 감정들이 극도로 그 가을에 추심 막 그 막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 막 온갖 그런 마음들이 아주 농축돼 있다가 거기서 그 밤새도록 그렇게 그 마음으로 그 농축된 마음을 거기서 이렇게 풀어 풀어 퍼버려 이렇게 퍼. 그렇게 해줘야 돼. 거의 밤새도록 놀자고 그렇게 하는 거야. 이 노래 가사나 똑같이 그렇게 가야 돼. 그 밤새도록 놀아야 돼. 그렇게 해서. 응? 그냥 있는 감정 싹 퍼내 밖으로 퍼내. 밤새도록 시작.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이렇게 이런 저기 뭐야 이런 밤 가을에 한 번이나 있을까 말까 평생에. 아니 평생은 아니겠지만 그런 가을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준비하는 거 하루 있을까 말까요. 아무리 옛날에 부자들도 그런 밤은 그런 가을밤을 그렇게 준비해 다 준비한 거야. 미리 이렇게 익혀서 막 술도 미리 익히고 달뜨기 기다리고 국화 익기 기다려서 피기를 그러고는 벗을 청한 거야. 그런 하룻밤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이렇게 이렇게 흘려보낼 밤은 아니지. 그렇게 흘려보내면 그 준비가 너무 아깝잖아. 가을을 기다린 마음도 아깝고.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이? 감정을 막 끄집어내서 약, 약간은 다소 오버한다. 과장되다. 감정을 너무 막 넘치게 표현한다. 넘칠 수밖에 없어. 그렇게 표현해줘야 돼 여기는. 다시 장박해. 장 이제 요 요거까지만 따라서 한다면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저기 우리 나그네님이 한번 혼자 해보는 거예요. 야, 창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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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하지 마야 돼. 또 이 창밖 이 국화를 심고 시작.
창밖에
그것을 깨 하면서 빼지 말고 깨 오케이.
사라지게.
그렇지. 약간 사라지게. 사라지듯이 점점 작아지면서 짧게 끊어줘. 아니 너무 길지 않게 끊어야 돼. 중간에. 창밖에
깨.
국화를 심고. 시작.
창밖에
국화를
국화를 심고
국화 밑에 술을 빚어두니
국화 밑에 술을 빚어 놓으니
술익자 국화 피자 번니 모자 다리 돋네.
술익자 국화 피자 번니 모자 다리 돋네.
아이 이야 검문고 청철아
아이야 검고 청철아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밤새도록 놀아보리라.
아이고 태고 허허나그 아이고 태고 허허나그
아이고 대고 허허나
성화가 나네 해.
성화가 났네.
다시 창밖이 국화를 심고. 시작.
창밖에 국화를 심고
국, 국, 국화. 시작.
국화 밑에
술을 빚어 놓으니. 시작.
국화 밑에 술을
술을 술을 빚어
놓으니.
그러니까 국화 밑에 술을 빚어 놓으니. 그러니까 뭔가 이거는 우리가 <clears throat> 음악으로 치면 표현주의, 서양 음악으로 치면 표현주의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그게 이렇게 딱 그냥 표면에 이렇게 과하다, 오버한다 싶게 딱 그렇게 나타나줘야 돼. 그 자기의 그 느낌이나 그런 감정들이 딱 그냥 밖으로 표현이 돼야 돼. 예? 조금 과장되리만큼 절제나 이런 거보다는 국화 밑에 술을 빚어 놓으니. 시작.
국화 밑에
술을 빚어 놓으니. 술익자 국화 피자. 시작.
술익자 국화 피자.
너무 길게 거기 빼면 재미없어. 술익자 국화 피자 언니 모자 다리 돋네. 시작.
술익자 국화 피자 언니 모자 다리 돋네.
아이 이야 검은고 청철아.
아이야
검은 거기 그렇게 막 악쓰면 안 돼. 아이 이야 검은고 청철아 거기서 막 쓰고 막 그렇게 막 고역 막 이상한 <laughs> 막 이렇게 무서운 성음 쓰지 말고 예쁜 성음 간질간질하게 시작.
아이야 검은고 청철아
밤새도록 시작.
밤새도록
아니야. 밤 밤새도록 시작. 밤새도록 또라 시작.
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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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리라.
호리라.
아이 이 아, 밤새도록 여기서는 퍼버리는 거야.
네.
퍼버려. 그냥 감정을 있는 대로 그냥 퍼버려. 시작. 밤새도록
노라
보리라. 여기가 클라이맥스.
네.